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레이트레이싱 기능을 한번 써볼 건데요. 자, 이 레이 트레이싱은 빛의 색이나 굴절, 반사 같은 걸 다 계산해서 빛을 현실적으로 표현해주는 기술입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인 그래픽 광원보다 훨씬 현실적이고요. 자, 간단하게 RTX 맵을 세 가지 받아봤는데 하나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콜로세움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건 엔비디아 공식 트레일러에도 나왔던 맵이죠. 오, 네. 지금 들어오니까 빛이 장난 아니죠. 자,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 태양빛이 콜로세움 건물에 가려지면서 이렇게 빛이 끊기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발광석도 굉장히 예쁘고요. 발광석의 빛이 벽돌에 반사돼서 비춰지는 모습이죠. 어, 네, 여기는 물속인 것 같은데 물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굴절 효과가 보이네요. 어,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빗줄기가 투과돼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모습이죠.
아, 내 눈!
자, 이런 효과도 일반적인 쉐이더에서는 찾아보기 힘들죠. 자, 그러면 간단하게 콜로세움 맵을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 다음 맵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중세시대 월드입니다. 자, 여기 가로등 같은 게 있으니까 한번 밤으로 해볼게요. 아, 네, 이 맵은 밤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집안에 들어와 봤는데, 자, 집안도 굉장히 예쁘죠. 자, 지금 보시면 제 스킨도 이렇게 물에 반사되고요.
이 redstone 횃불이 굉장히 예쁘네요. 자, 여기서 한번 낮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좋은 게 떠올랐는데, 자, 이렇게 스테인드 글래스에 빛이 투과되면서 빛의 색깔이 바뀌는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맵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도시 맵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이렇게 철블록의 빛이 반사되는 모습이죠. 자, 여기는 맵이 워낙 크기 때문에 프레임이 살짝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 이건 약간 사이버펑크 하는 느낌인데? 자, 낮에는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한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자, 저는 당연히 이 알티엑스를 모든 맵에서 켤 수 있는 줄 알았는데 레이트레이싱을 켤 수 있는 맵이 정해져 있어요. 자, 마켓플레이스에 알티엑스를 검색해보면 그 맵들이 다 나오고요. 자, 문제는 제가 만든 일반적인 월드에서는 이 알티엑스를 켤 수가 없습니다. 자, RTX 그래픽카드를 구매하고자 하는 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용자가 만든 맵에도 이 알티엑스를 켤 수 있게 해주면 좋을 텐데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레이트레이싱 기능을 한번 써봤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